준비.
준비.
이맛에 시작.
어이.
발도 하나.
어이.
견적. 정면 내려베기 하나.
어이.
둘.
어이.
좌우베기 하나.
어이.
둘.
어이.
3단 베기 하나.
어이.
횡단 일검 준비.
준비.
하나.
어이.
둘.
어이.
비껴베기 하나.
어이.
둘.
어이.
견적. 빗강자베기 하나.
어이.
견적. 대도세 견적. 전후베기 하나.
어이.
둘.
어이.
금계독립 팔상세 하나. 자세 바꿔서 둘. 자연세 견적. 보법이동 앞으로, 뒤로, 좌로, 우로. 전진베기 앞으로 하나.
어이.
뒤로 둘.
어이.
좌로 셋.
어이.
우로 넷.
어이.
이해베기 하나.
어이.
소도세 견적. 자세 바꿔서 견적. 전후베기 하나.
어이.
둘.
어이.
조천세 하나.
어이.
지하세 착검.